지난 여름 오픈런 아카데미에서 프랑스 칸 라이언즈 크리에이티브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잠시 소개하자면 프랑스 칸 라이언즈는 1954년 이태리 베니스에서 시작되어 1984년 이후 매년 프랑스 칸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 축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광고제이자 크리에이티브 축제로 전 세계 90개국 15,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페스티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패스가 필요한데요. 일반 패스의 경우 4,000유로의 가격으로 600만 원이라는 사실. 오픈런 아카데미는 이번에 좋은 소식이 있어 초대되었습니다.
Hi.
미리 준비한 바코드를 스캔하고 패스를 수령했습니다.
Thank you.
이번에는 저와 하성근 교수님을 비롯해서 황재현 아트 디렉터도 함께 했는데요. 재현님은 바로 작년 칸 퓨처 라이온즈의 우승자이죠. 페스티벌 현장으로 가는 길에는 브랜드 브리프 김수경 기자님도 우연히 만났습니다. 칸 광고제가 전 세계 가장 큰 축제임에도 아직까지는 한국에 많이 안 알려지고 기자님도 김수경 기자님만 단독으로 오셨다고 합니다. 반가움을 뒤로하고 페스티벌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행사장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입장할 때마다 패스의 바코드를 스캔해야 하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레드카펫은 칸 국제영화제가 개최될 때도 사용되는 동일한 장소입니다. 이 자리에 수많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거쳐갔다고 생각하니 칸에 왔다는 사실이 더 실감이 나네요.
그런 것 같아.
축제장 곳곳에는 브랜드들의 최신 기술을 보여주는 팝업 매장이 많이 있는데 이곳은 인스타 카트입니다.
근데 커피가 아니잖아.
카트에 물건을 넣기만 해도 자동으로 스캔이 되어 인식이 되고 나중에 결제까지 카트에서 바로 할 수 있습니다.
Okay.
입구를 지나 핑크색 길을 따라가다 보면 바닷가에 늘어선 글로벌 브랜드들의 행사 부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특별히 퓨처라이온즈의 담당자를 만나기 위해 스파티파이 부스로 향했습니다. 드디어 스파티파이에 도착했습니다.
Hi.
We're here for Future Lions.
Sorry?
Future Lions.
Cannes Lion
Can, yeah.
Yeah, Cannes Lions.
Holders. Okay, you guys can just come straight
Okay.
Okay.
through. Feel free just to go straight ahead and grab a seat.
같이 둘러보실까요?
Okay.
Yeah, you can go ahead and take a seat. Yeah, go find your seat.
Okay, thank you.
Yeah.
일단 우리 자리를 잡아볼까요, 그러면? 저쪽 앞에?
There's like three of us.
저거 자리 있는 건가?
자리를 잡고 드디어 젬마를 만났습니다.
Yeah, the superstar.
재현님은 작년 퓨처라이언즈 우승자로 이미 젬마와 작년에 만났었죠.
I still can't believe it.
2 years in a row <laughs> with the superstar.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반가웠습니다.
Friend to be done with his like mixtape.
자리로 돌아와 강연을 들었는데요.
I was like, dude, like I need the microphone. Like I got stuff I want to record.
싱어송라이터 샤부지. 이렇게 칸에서는 최고 아티스트와 글로벌 리더들을 가까이 만날 수 있습니다.
And it's kind of funny now because like now I'm so picky.
이후 펩시 글로벌 CMO 마크의 강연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메타부스입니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으로 유명한 기업이죠. 칸 광고제는 프랑스 남부 해변이랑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더욱 특별합니다. 메타부스에서는 커피, 티, 직접 주스를 갈아서 만들어주네요.
Thing to end.
바로 옆 공간에서는 게스트 스피커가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So what you could do is, okay, I'm gonna write a script and I gotta do it fast. So can you help me, Meta AI? Let's see if it can.
And you can ask it, if we're going to ask it to create a script, we can also ask it to create multiple scripts. Maybe one's around different seasonal moments. So maybe around holiday, and maybe there's another one that's around summer or Mother's Day. And so we can ask it to do it.
다음 핀터레스트 부스로 이동해 볼게요. 부스를 구경할 겸 쭉 한번 돌아봅니다. 스포츠 유니폼을 리폼해서 가방을 만드는 테이블이네요. 바닷가에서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행사와 더불어 바다를 즐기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오후가 되어 올림픽 성화가 지나간다고 해서 왔습니다. 미식축구 선수 션 라이언과 2019년 여자올림픽을 우승으로 이끈 메건 라피노네요. 저희가 와 있는 기간에 올림픽 성화를 눈앞에서 보니 정말 특별했습니다.
Why? You could have said, nope, I'm just going to do it without, but you said, let's take this online.
곧이어 이어지는 강연을 들으러 왔습니다.
Let's invite some people in.
Well, we were trying to be as creative as possible.
강연의 주인공은 바로 존 레전드였는데요.
This was a time when we couldn't go out and do as much of the promotional activity that we normally would have done for an album, and we wanted to get the music.
최근에 화장품 브랜드를 런칭하게 된 이야기와 마케팅에 대해 강연해 주었습니다. 강연 이후에는 화장품 본품을 선물로 제공하기도 했고 존 레전드가 직접 나와서 인사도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한국 컨셉으로 꾸며진 아마존 부스이고요. 부스 안에는 무제한 핑거푸드와 음료, 네트워킹으로 가득합니다.
각 브랜드별 다양한 컨셉의 부스를 돌아다니며 최신 기술을 체험하고 강연을 듣느라 하루가 정말 짧게 느껴집니다. 이 모든 부스들이 칸 라이언즈 단 5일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놀라울 뿐입니다.
Last week, you guys, Ed Sheeran kicked off the new season of Amazon Music Live, and tonight it continues.
아마존 뮤직 라이브를 구독하면 전 세계 콘서트를 실시간으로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Welcome everybody to Amazon Music Live. I am your host, 2 Chainz.
이렇듯 현 시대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 홍보가 아닌 아이디어를 뒷받침하는 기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깐느에서의 첫째, 둘째 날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났습니다. 그래서 비용과 시간을 투자해서 올만한 가치가 있냐고요? 한 공간에서 세계를 움직이는 글로벌 기업들의 최신 기술과 마케팅을 접하고 리더들의 강연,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곳은 여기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